안녕하세요, 순냥입니다. 지난 6월 4일날 레이몬드님께서 6월 2주차 업데이트 사전 안내 글을 쓰시면서 이제 사과의 글과 함께 혼돈 등급 장신구에 대한 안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혼돈 장신구를 대비해서 쓰지 않고 모아두어야 할 재화와 재화 외측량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혼돈장신구 글을 보시게 되면 이제 전면 철회를 하게 되었고, 모험가님께서 쌓은 노력을 충분히 반영하지 못한 방식이었다라고 하면서 이제 사과의 말과 함께 이제 글이 시작이 됩니다. 혼돈장신구는 일단 보시게 되면 다음 주 점검, 내일 점검이 아닌 추후 업데이트를 통해서 추가될 예정이라는 점. 그래서 아직 업데이트되는 시기는 정해져 있지 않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혼돈장신구가 업데이트되면 혼돈장신구를 먼저 제작을 하셔야 되겠죠. 제작식에 들어가서 이제 혼돈장비를 제작했던 것처럼 제작하시면 되는데 거의 비슷한 방법입니다. 똑같이 5강 이상의 태고장신구가 필요하고요. 일정량의 혼돈의 축, 그리고 아크라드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차원의 조각 대신 이제 아크라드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재료가 몇 개 필요한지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다만 몬스터 제압 시 얻을 수 있다는 정보만 나와 있고요. 일단 일정량의 혼돈의 축이라고 언급을 했기 때문에 한 개가 필요할지 두 개가 필요할지 세 개가 필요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잠재력 돌파 단계가 전수가 되기 때문에 장신구 강화에 대한 리셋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다만 일반 마력 각인 수치는 삭제가 되지만 각성 각인 수치는 유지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력 각인은 밑줄 두 줄인 일반 마력 각인 수치는 삭제되고 아랫줄 두 줄인 각성 마력 각인 수치는 유지된다는 점 참고하시고, 그리고 혼돈장신구는 동일한 부위의 태고장신구를 재료로 사용하게 됩니다. 지금 연금석과 유물처럼 그렇게 재료로 사용하는 건 동일하고요. 그뿐만 아니라 태고장신구와 혼돈장신구는 동일한 성공 확률을 보유하고 있고 실패 후 복고에 사용되는 돌파 복구권도 수량도 동일하다는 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혼돈장신구를 제작을 하기 위해서는 태고 장신구를 5강까지는 꼭 하셔야 되고요. 혼돈의 축이 필요하고 또 각인을 다시 해야 된다는 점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혼돈장신구를 제작을 하시게 되면 비각성인 상태입니다. 그래서 각성을 진행해 주셔야 되는데요. 각성은 그냥 이야기 퀘스트를 진행하면 각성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작을 할 때도 축이 들었는데 각성을 할 때도 일정량의 혼돈의 축이 소모된다고 했기 때문에 한 개 이상의 축이 소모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렇게 각성을 시도하시게 되면 혼돈 마력각인 슬롯이 열리게 됩니다. 지금 장비를 보시게 돼도 우리가 각성을 했을 때 이제 마력각인이 이제 활성화가 됐죠. 그런 식으로 혼돈 장신구에 대한 마력각인이 이제 슬롯이 열리게 되고, 그뿐만 아니라 혼돈 장신구는 이제 수정이라는 게 장착할 수 있게 됩니다. 장신구 전용 수정이 생겼기 때문에 이제 장비처럼 이렇게 수정을 넣으실 수 있게 됩니다. 장신구에 들어가는 아크라드의 수정도 기존 수정과 제작 방법이 거의 비슷합니다. 일단 심연 수정 결정체가 필요하고, 그리고 작은 빈 수정이라고 해서 아마 장비에 비어있는 수정과 비슷한 역할일 것 같고, 그리고 크론석 또한 필요하고요. 그 다음 아까 혼돈 장신구 제작에 필요했던 아크라드가 필요하게 됩니다. 이렇게 제작 방법 참고하시고요. 아크라드의 수정의 능력치는 계열 피해량 증가 최대치를 상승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계열 피해량의 경우에는 이제 룬을 통해서 이제 계열 피해량을 조금 더 증가시키곤 하는데, 요 아크라드의 수정을 통해서 또 요 계열 피해량을 좀 최대치를 상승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혼돈장신구를 제작하고 각성하고 하는데 재료가 많이 들기 때문에 필요한 재화와 예측량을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제작을 하는데 반지 팔찌는 이제 혼돈의 축이 하나씩, 각성도 할 때도 하나씩, 귀걸이, 목걸이, 허리띠는 이제 두 개씩 든다는 전제 하에 한번 계산을 해봤더니 제작에는 총 8개, 각성에는 총 8개, 동일하게 이렇게 총 16개가 필요하고요. 만약에 경우에 따라서 목걸이가 만약에 3개씩이 필요하다면 최대 20개까지 소모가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각인을 할 때도 차원의 조각과 마력의 정수가 필요한데, 사실 각인에 드는 재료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기 때문에 이것은 다들 보유량이 다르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외에도 이제 혼돈장신구에 필요한 이 수정을 제작하기 위해서 심연 수정, 작은 빈 수정, 크론석도 추측을 해봤는데 이제 장 부위가 5개이기 때문에 하나씩만 수정을 넣게 되면 5개, 최대 3개까지 넣게 되면 수정이 15개 필요합니다. 심연 수정 결정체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제 심연 수정이 15개씩 필요하죠. 그래서 수정 슬롯이 하나씩 열렸을 때는 이제 최소 75개, 그리고 최대로는 이제 3개씩 열렸을 때는 225개. 이건 한 번에 모든 게 다 잘 제작됐다는 전제하에 말씀드리는 최소량이죠. 그리고 작은 빈 수정이 지금 제르베즈 상점에서 사는 우리가 비어있는 수정과 가격이 동일하다는 전제하에 이제 계산을 했는데요. 25,000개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12만 5,000개, 그리고 최대 37만 5,000개까지 들 수도 있고, 그리고 크론석도 동일하게 1,000개씩 든다고 가정을 하면 이제 5,000개에서 15,000개까지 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추정이긴 하지만 혼돈장신구를 대비하기 위해 최소로 가지고 계시면 좋은 양은 혼돈의 축은 16개로 생각을 하고요. 그 외에 차원의 조각과 마력의 정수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수정을 하나씩은 제작하려면 일단 심연 수정이 최소 75개 필요하고요. 아크라드 수정에도 비어있는 수정이 이제 필요한데 가격이 동일하다는 전제하에 암흑주화도 12만 5천 주화는 있어야 하고요. 크론석도 동일하게 들어간다면 최소 5,000개는 크론석이 필요한데 블랙펄로 구매하시려면 2,550펄이 필요합니다. 혼돈장신구를 대비하기 위해서는 지금 혼돈의 축을 판매라든지 사용을 멈춰주시고요. 지금 기존에 끼고 있는 장비, 장신구에 대한 각인 또한 이제 멈추시면서 차원의 조각과 마력의 정수, 마력의 산물을 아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원의 수정을 제작하기 위해서는 심연 수정이라든지 크론석이라는 게 필요한데요. 아크라드 수정 제작에도 필요하기 때문에 당분간 차원의 수정 제작은 빈 슬롯이 아니라면 멈춰주시고 암흑주화도 또 계속 거듭해서 필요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암흑주화의 사용도 최대한 자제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크론석이 얼마나 들지 모르기 때문에 영지민을 활용해서 크론석을 미리 제작해 두시는 것도 펄을 아낄 수 있는 한 방법이고요. 그리고 사냥을 통해서 얻어지는 신화 수정을 통해서 심연 수정도 합성을 시도해 놓으시면서 또 아크라드 수정 제작에 활용을 하시게 되면 무소과금러 분들에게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혼돈장신구에 대한 업데이트 일정은 나와 있지 않지만 혼돈장신구에 들어가는 재료들이 이제 리스트가 다 공개가 됐기 때문에 혼돈장신구가 업데이트 되기 전까지 사용을 자제해야 할 재화들이 좀 많습니다. 당분간 요거를 또 모아두시느라 또 전투력에 좀 정체가 있을 것 같아서 좀 저 또한 또 좀 힘듦이 좀 예상됩니다. 재화 잘 보관해 두셨다가 혼돈장신구 나오고 나서 많은 투력 상승의 기회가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순냥이었습니다.